시간이 지날수록 맛이 더 깊어지는 커피가 있다고 합니다. 큐브 모양의 커피라고 하는데요. 다날 엔터테인먼트의 지성원 실장님 만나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먼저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희 달콤 커피는 다날 엔터테인먼트에서 운영하는 카페로서 커피와 음악이라는 콘텐츠를 함께하고 있는 신개념 프랜차이즈입니다.
네, 이쪽에 보니까 굉장히 메뉴도 새로운 게 많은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 저희가 아무래도 신생 브랜드다 보니까 좀 더 독특하고 기발한 메뉴를 만들기 위해서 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네, 여기 보니까 이게 큐브 형식인 것 같은데 이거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네네. 네, 저희 보이시는 이 큐브 커피는 저희 대표 메뉴로서 기존의 라떼를 변형시킨 메뉴인데요.
네.
이렇게 커피 얼음을 좀 넣어서 드심으로써 기존의 라떼보다는 좀 색다른 맛들을 좀 즐기실 수 있는 메뉴입니다.
네, 그러고 보니까 이런 기존의 라떼 같은 경우에는 얼음이 녹으면 약간 맛이 밍밍해지긴 했었죠.
그렇죠.
근데 이런 큐브 얼음은 다른 맛을 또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
네, 처음에 이제 큐브 커피를 드실 때 첫 맛은 커피 우유 같은 느낌으로 마시다가 라떼 맛을 즐기실 수도 있고, 제일 마지막에는 커피 얼음으로 이제 에스프레소의 진한 여운까지 느끼실 수 있는 되게 독특하고 재밌고 맛있는 메뉴입니다.
네, 하나의 커피로 다양한 맛을 즐길 수가 있는 거군요. 또 이쪽에 보니까 케이크도 굉장히 많은데 이 케이크는 어떤 건가요?
아무래도 저희가 대표 메뉴가 큐브 형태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케이크도 큐브 형태로 좀 만들어 봤고요. 지금 보이시는 딸기 큐브나 수플레 치즈나 쇼콜라 같은 이런 케이크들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부드러움을 느끼실 수 있는 메뉴입니다. 모양도 좋고요. <laughs>
네, 모양도 굉장히 예쁘네요. 굉장히 시장 반응도 좋을 것 같은데 소비자들 반응은 어떤가요?
저희가 이제 신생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매장을 개설한 곳마다 고객들의 반응은 굉장히 좋고요. 또 저희가 음악이란 콘텐츠와 또 함께하다 보니까 소비자들과 좀 더 호흡할 수 있는 시간들을 가지게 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고객들에게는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앞으로 달콤 커피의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?
네, 저희는 일단은 매장 수를 많이 늘리는 데 1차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. 지금 현재 올해 이제 15개 정도의 매장을 개설하게 될 것 같고, 이제 향후 메이저 브랜드로 들어가기 위한 초석을 다질 예정입니다.
네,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고 있는 달콤 커피 앞으로 더욱더 성장해서 자주 볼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